인터넷 포털 사이트를 통해서 우리의 정보가 거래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구글을 예로 들어볼까요? 우리는 구글에 회원가입을 하며 개인정보의 활용에도 동의하게 됩니다. 구글은 우리의 활동을 추적해 개인정보를 수집합니다. 그리고 구글은 이 개인정보를 넘기면서 돈을 법니다. 그 결과 구글에서 게이밍 키보드를 검색한 후 인터넷 쇼핑 사이트에 들어가면 게이밍 키보드 광고가 뜨게 됩니다. 우리가 동의했으니 뭐 어쩌겠어요? 개인정보 활용에 동의할 때 우리의 정보가 넘어가는 것에도 동의하는 셈입니다. 하지만 동형암호가 있다면 동형암호의 역할은 다음과 같습니다. 우선 정보를 암호화하여 못 보게 만듭니다. 그러나 그 정보를 이동하고 연산할 수 있도록 합니다. 동형암호가 적용된 세계의 구글은 어떨까요? 구글은 그 정보를 배치하고 연산할 수 있지만 개인정보 자체를 볼 수는 없습니다. 당연히 넘길 수도 없죠. 손에 쥐어진 정보가 없으니까요. 이렇게 동형암호는 우리의 세상을 바꿉니다. 개인정보는 중요하게 취급되고 더 이상 볼 수 없어집니다. 인터넷 쇼핑 사이트는 더 이상 우리의 선호 정보를 제공받아서 광고 페이지를 띄울 수 없게 될 겁니다. 게임 회사들도 마찬가지이겠죠. 어쩌면 그걸로 돈을 벌던 구글은 위기에 봉착할지도요. 이렇게 동형암호는 세상을 바꿉니다. 유저에게 좋은 방향으로요.